풀러튼좋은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일 부활절 어, 주일 저녁입니다. 오늘이 이십일 일 기도의 마지막 날이 되네요. 그동안 또 피곤하시고 또 어렵고 힘들어서 이렇게 같이 쭉 따라서 이십일 일 기도에 이렇게 끝까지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찬양 한 장 드리고, 그리고 또 오늘은 기도 몇 가지 우리 기도를 주로 하는 시간으로 하십시다. 우리 같이 기도한 시간이 별로 없었는데요. 찬송가 백육십이 장을 먼저 드립시다. 부활하신 구세주 나 항상 섬기네. 온 세상 조롱해도 주 정녕 사셨네. 그 은혜로운 손길 부드러운 음성 주 예수 나와 함께 늘 계시네. 예수 예수 늘 살아계셔서 주 동행하여 주시며 늘 말씀하시네. 예수 예수 내 구세주 예수 내 맘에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십일 일 동안 우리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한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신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앞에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 주님께 드린 우리의 기도가 다 이미 상달되고 주님 앞에 응답받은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린 그 기도대로 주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역사를 우리가 참으로 우리의 눈으로 보게 하시고, 우리 주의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여 그 이름이 높임을 받으며 복음이 전파되는 역사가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또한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신 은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다니엘서 십 장 십 절부터 십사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니엘서 십 장 십 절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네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아멘. 사실은 다니엘 이, 이분은 소년 때 포로로 잡혀가지 않았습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성경을 이렇게 읽어보면 아마 두 번째 예루살렘을 침공했을 때 많은 대장장이와 또 장인들 그리고 지식인들을 붙잡아 포로로 붙잡아 갈 때 그때 다니엘도 그 세 친구와 함께 그렇게 붙잡혀서 바빌론 왕국으로 끌려간 것을 압니다. 바빌론 왕국에 가가지고 참 하나님께서 그의 앞길을 열어서 왕을 모시는 그런 신하가 되었죠. 그래서 다니엘은 그 이후로 놀랍게도 세 왕조를 거쳐가면서 꾸준히 그 왕들을 섬깁니다. 이 바빌론이 메대 왕국으로, 그리고 메대 왕국이 페르시아 왕국 이렇게 바뀌, 왕조가 바뀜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그렇게 섬겼습니다. 이제 칠십 년이 거의 차가니까요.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거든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칠십 년의 수완이 차면은 이 포로 생활에서 우리가 돌아간다는 걸 알고 다니엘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다니엘이 나가서 엎드려서 기도한 그 기도가 이제 다니엘서에 이렇게 십 장 혹은 구 장 후반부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다니엘은 자, 자신의 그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를 했지요. 그렇게 기도했는데요. 그 기도하는 동안 하나님이 놀란 환상을 보여주시고 응답을 주신 그런 기도 기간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가만히 보니까요. 그 다니엘이 기도할 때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이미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할 때 응답을 받았는데요. 십삼 절에 그렇게 적혀 있네요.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다. 즉 아마 이 미가엘 천, 어, 이 하나님 천사를 보내서 응답을 보냈는데 그때 바사 왕국의 그 흑암의 영, 사단의 영들이 다 잡고 있는 그 영들이 길을 막아서 이 천사의 길을 막아 이십일 일 동안 내려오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첫날에 기도할 때 응답을 받았는데, 그랬는데 나중에 하나님의 그 천사 장인 미가엘이 와가지고 도와줘서 이, 저, 이 막고 있는 사람들, 영들을 다 물리치고는 그래서 이제 응답을 가져왔다. 그래서 이십일 일이 걸렸다. 그 이유가 그랬다고 설명을 하면서 그렇게 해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내게 깨닫게 하려 왔다. 하나님 앞으로의 계획을 예언을 다니엘에게 주려고 그렇게 왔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다니엘이 환, 응답을 받기에 이십일 일이 걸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이십일 일을 작정하고 기도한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물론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너희들이 구한 것은 다 받은 줄로 믿으라 했으니까 그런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 참 우리가 드리는 그 기도가 얼마나 안타까운 내용들이 많습니까? 우리 하나님, 우리는 간절히 지금 바로 지금 현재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셔서 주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의 인생의 답이 주어지기를 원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십일 일을 기도한 것입니다. 다니엘처럼 하나님 응답하셨겠지만 그것을 훼방하는 악의 영, 영들의 세력들을 우리가 기도로 물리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드리는 기도가 그래서 이십일 일 다니엘 기도가 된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 꾸준히 열심히 기도한 우리 하나님 다 들으시고 그리고 또 오늘처럼 미가엘 천사장이 그 응답을 다 이미 우리들 삶 가운데 가져오실 것입니다. 우리 그런 믿음으로 오늘 어, 말씀을 보고 우리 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그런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는 이제 말씀 뭐 어, 자꾸 어, 이때 이십일 일 동안 많이 보았으니까요. 오늘은 우리 찬양 드리고 그리고 기도하고 이렇게 함으로 오늘 시간을 어, 끝내도록 하십시다. 우리 먼저 찬송가 백칠십육 장을 우리 드리도록 하십시다. 백칠십육 장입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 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언제나 우리 주님 앞에 올 때는 우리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 먼저 기도해야 될 줄 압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한 회개 기도를 드립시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따라 보면 분명하게도 예수께서 우리를 세상으로 보냈다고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보냄을 받아서 하나님을 알게 하고 죄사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로 들어서게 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오셨던 것처럼 우리를 세상으로 보낸다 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우리는 우리 자신의 문제에 연연해 살지 않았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문제는 책임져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외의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그랬으니까요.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하였던 오늘 회개하십시다. 주께서는 나의 삶을 다 책임지고 계신데 주께서 나에게 당부하신 일, 나를 세상으로 보내어 주께 영광을 돌리게 하신 일을 내가 과연 얼마나 충실하게 소원했던가를 우리 생각하고 이 시간 우리 회개기도부터 우리 주님 앞에 드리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회개기도 하십시다. 자비롭고 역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참으로 주님 앞에 이기적인 생각 속에 벗어나지 못한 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앞에 분명히 놓여 있음에도 우리는 그 약속을 믿고 약속 가운데 용기 있는 믿음으로 걸어가지 못한 채 아버지 앞에 언제나 회의했고 망설였고 그리고 또 주저한 삶이 되어서 무엇 하나 믿음으로 이룬 것이 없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아버지 앞에 간절히 바라옵기는 이번의 기간 동안에 하나님 은혜를 주셨으니 이제 앞으로는 주님이여 참으로 우리의 영혼이 담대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바로 성경에 기록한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참으로 이 땅 위에 이루는 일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그 일을 위하여 우리가 헌신하게 하시며 그 일을 위하여 우리가 삶을 투자하게 하셔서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을 우리가 보게 아버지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하여 참으로 우리의 삶이 여호와의 손에서 채, 모든 필요를 채움을 받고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서 헤아림을 받고 우리 주의 사랑과 우리 주의 관심 속에서 우리가 걸어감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부족한 것이 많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게 하옵소서. 아버지 믿음에 흔들리지 말게 하옵소서. 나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아버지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만을 나의 가슴에 품고 나의 주로 삼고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온전히 나의 마음을 비우기를 원하옵나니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백팔십삼 장을 우리 드리십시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시편 육십구 편 십삼 절 이하 몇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큰 물이 나를 휩쓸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가 내 위에 덮쳐 그것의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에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합시다. 이 시편 기자의 말씀대로 우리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하시고 나로 하여금 이 큰 물에서 건지셔서 우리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일어선 인생을 내가 이제부터는 경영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다. 이 재앙의 때에 우리 하나님의 손이 나와 함께 하셔서 이렇게 세워주시고 인도하시도록, 그래서 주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역사하시는 우리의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참으로 아버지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아버지 우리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었고 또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 주님이여 문제 앞에 놓여 하나님 앞에 좌절하기도 하고 주님이여 고뇌하기도 합니다. 또 알 수 없는 주님이여 미래에 대하여 우리가 아버지여 한없는 불안 속에 우리가 빠져 있기도 하고 참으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를 이제는 분명히 내가 안게 되었다는 생각 속에 깊은 좌절 속에 하나님 아버지 용기를 잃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회복하게 하셨으니 이제는 우리가 다 하나님의 기업을 받아 아버지 앞에 분복을 누리는 삶을 아버지 허락해 주실 줄을 주여 우리가 믿나이다. 오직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니 아버지여, 이제 우리의 모든 삶이 또한 하나님의 있음을 믿게 하시려고 이 환난과 재난의 길을 우리가 통과하게 하시는 줄을 주여 우리가 압니다. 아버지여 주여, 우리 마음에 주님 아버지 앞에 내가 나아가면 우리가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아버지 앞에 고백하면 우리 주의 손이 나를 이 웅덩이에서 건지리라. 아버지 앞에 주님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옵나니 아버지여, 우리 모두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 가운데 주님이여 참으로 이 재앙을 만나 아버지 코로나 아버지 바이러스의 재앙 가운데 아버지 사업이 주님이여 참으로 무너지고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주님이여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저희들의 삶이 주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주님이여 아버지 일어서는 기회 우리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세우시는 기업이 되기를 아버지 앞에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무엇보다도 이제는 주님이여 다른 마음으로 기업을 경영하기를 원하고 다른 마음으로 생업을 운영하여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기를 우리가 원하옵나니 하나님이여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건지시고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가 오늘까지 아버지 앞에 새로운 길을 돌아보고 아버지 새롭게 우리의 마음을 다짐하여 싸우니 아버지여 이제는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주의 이름으로 향하여 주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세상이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서 아버지 앞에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아버지 오늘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든 영혼들에게 아버지 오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저들에게 주님이여 그들의 팔을 붙잡으시며 주여 일으켜 세우시고 역사하시며 주님이여 응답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은혜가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에 우리가 미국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트럼프 대통령이나 부통령 펜스가 그렇게 기도한다니까 참으로 우리가 그것이 마음에 든든했었지요. 인격적으로나 개인적인 삶에서는 어떠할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 그래도 무슨 일이든지 엎드려 기도하고 시작한 우리는 대통령을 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얼마나 감명적입니까? 이번에도 펜스가 이 코로나 대책위원회인지 뭐 그 위원장을 맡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펜스가 그 일을 시작하기 전에 모든 각료들과 함께 더불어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장면 너무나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렇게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은 결코 버리지 않을 것이다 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미국의 대통령과 또 지도자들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 세운 모든 사람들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욱더 크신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 코로나 재앙이 아무리 지금 미국이 이렇게 어려움 가운데 빠졌다 할지라도 우리의 기도가 있는 한 하나님은 결코 버려두지 않으실 것을 우리가 압니다. 오늘 특별히 미국을 인도하고 있는 지도자들이 좀 더 영적인 지도자가 되고 좀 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가 될 뿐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그런 지도자들에게 자비와 긍휼로 함께 주시기를 오늘 우리가 간구합시다. 특히 우리가 몸담고 있는 미국, 지금 세계에서 가장 어려운 코로나 재앙을 맞고 있다고 합니다. 어제까지 죽은 숫자만 이만 명이 넘습니다. 이제 겨우 plateau 현상이 보이기 시작한다 하지만 누가 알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우리 구원의 길인 것을 우리가 아는 까닭에 오늘 우리 함께 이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역사하시는 우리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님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그리하여 참으로 우리가 아버지 앞에 간절히 간구합나니 트럼프 대통령, 펜스 부통령, 그리고 수많은 미국의 지도자들, 아버지여 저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서 무엇보다도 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되어서 아버지 허물이 있고 부족함이 있어도 언제나 아버지 앞에 무릎 꿇는 일에서는 솔직하고 그리고 또 신속하도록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세상의 역사가 사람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믿고 기도하는 지도자가 있으니 우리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아버지, 그러나 저들의 영혼이 늘 맑아 주의 음성을 듣는 영혼들이 되게 하옵시고 저들이 언제나 겸손하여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앞에 위임받은 권세를 행하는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번에 재앙을 통하여 저들이 더욱더 겸손한 지도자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번에 재앙을 통하여 저들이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할 뿐 아니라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이 나라를 말씀 가운데 세우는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주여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미국을 도와주시옵소서. 이 재앙의 불구덩이 가운데서 주님의 건져 주시옵시고 아버지 뉴욕 땅이 주님이여 아버지 이 사단의 아버지 불구덩이 가운데 용광로 속에 주님이여 있음을 우리가 보옵나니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 하나님의 놀라신 은혜의 역사가 주님의 그곳에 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소나기처럼 뉴욕 땅에 주님의 쏟아져서 아버지여 치유의 역사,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아버지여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찾사오니 아버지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오늘 건짐을 받고 아버지 앞에 자비를 구하는 자마다 오늘 자비를 입어 건짐을 받는 역사가 저들 가운데 충만하도록 하나님 허락해 주옵소서.
주님 손에 의탁합니다. 주님은 살아계시고 아버지 온 세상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지도자가 있는 나라가 과연 어떻게 이 재앙을 벗어나는가를 아버지여 증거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삶의 해답이 아버지의 능력에 있지 아니하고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아버지여 이제 세상을 향하여 미국이 증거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하는 지도자가 가짐을 세상이 알고 있나이다. 아버지여 부끄럽지 않게 주님이여 만들어 주시옵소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 한장 하십시다. 이백오십칠 장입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믿음은 홀로 걸어갈 수 있는 길이 아닌 것이 너무나도 분명해 보이지 않습니까? 믿음은 함께 두세 사람이라도 모여서 함께 기도하면서 걸어가는 길이 되어야 마땅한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그것을 거부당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이렇게 되고 보니까 더욱 마음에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또 회개가 되는 것은 우리에게 그런 좋은 기회가 있었을 때 과연 우리는 얼마나 같이 모여 기도하고 같이 모여 말씀 가운데 찬양 가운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귀한 것인가를 깨닫지 못한 채로 소홀하게 살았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교회가 우리의 믿음의 중심체가 될 것입니다. 교회가 우리의 말씀에 샘물이 터지는 곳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교회의 제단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강물처럼 흘러넘치는 그런 사함이 있고 은혜가 넘치는 제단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 교회를 통하여 수많은 영혼이 구원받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되 더욱더 성숙해가는 길을 여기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주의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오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통성으로 하나님 몸된 교회를 통하여 은혜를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참으로 주님 부족하고 우리는 참으로 주님 앞에 아버지 어리석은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우리 손에 좋은 것이 주어져 있고 우리 손에 귀한 것이 있을 때는 우리는 참으로 그것을 깨닫지 못한 채로 살다가 참으로 우리 손에 주님이여 아버지 주님이 모든 것을 빼앗기고 아버지 아무것도 없을 때가 되어서야 하나님이 귀한 것을 아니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아버지 오늘 우리가 확실히 깨닫는 것은 아버지여 참으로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 되시고 그 몸이 되시는 교회가 있으므로 우리가 오늘 신앙이 있고 우리 신앙이 자라고 우리가 성숙하여 또 복음을 전하며 나의 신앙을 주님이여 지킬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아옵나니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이여 주여 자비와 긍휼로 우리 가운데 운행하시며 아버지여 주여 우리가 아버지 앞에 간절히 원하옵나니 찬양이 넘치는 교회, 기도가 충만한 교회, 말씀 가운데 서는 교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을 가르치고 실천하는 교회, 그리고 내 자신을 사랑하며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을 가르치며 실천하며 아버지 서로 나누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이제 마지막 때가 다가와 우리 주님 오실 날이 가까운데 주님 오시는 길 예비함이 어디에 있는가를 우리가 깨달은 성도의 교회가 되어야 되겠나이다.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어야 오리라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우리가 앞장서게 하시고 우리가 열심을 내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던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와주옵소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나니라고 하셨으니 아버지여 오늘 우리 마음에 이런 큰 소망을 주셨으니 아버지께서 이루시고 주여 역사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 유튜브에서 지금 녹화해서 방송할 수 있는 것이 보니까요, 삼십 분을 넘기니까 끊어져서 또 이 부가 되더라고요. 오늘 시간 관계상 저는 여기에서 기도를 마쳤으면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는 계속해서 몇 가지 제목을 가지시고 여러분 기도하시는, 특별히 우리 교회 병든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요. 이제 코로나 재앙을 빨리 끝나게 해달라고 이제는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코로나 재앙이 끝난 다음에 그 애프터 코로나의 삶을 위해서 우리 또 기도, 여러분 이 세 가지를 꼭 기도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마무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여, 은혜를 주셔서 우리 기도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사 멈추지 말게 하옵소서. 우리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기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일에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서는 용사들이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찬송 한 장 우리 드리시고 어, 끝냅시다. 팔십오 장 우리 드립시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십일 일 함께 기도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기쁩니다. 내일부터는 아침에 말씀 묵상 생명의 말씀으로 방송하는 것으로 하루를 대신하겠습니다. 오늘 편안히 주무십시오. 내일 아침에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